생각해야 될 것들 중에 바로 관계, 관계, relationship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우리가 관계에 관심이 없으면 절대로 성장과 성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요, 어, 다른 얘기를 많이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요즘 어떠십니까? 요즘 하나님과 어떤 것이 참 재미있으세요? 어, 요즘 하나님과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어, 이렇게 참 감사가 넘치고 또는, 어, 또는 어, 가장 막 기쁨이 넘칩니까? 무슨 대화를 할 때요? 아, 저는 맨날 울기만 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이 있을 수 있죠. 자, 제가 첫 번째 파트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관계가 중요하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절대적으로 돌아보셔야 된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것과 새해에 경험하는, 또 하나님은 여러분들 속에 어, 역사하시지만 여러분들 안에만 국한되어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소망과 인내와 자비와 긍휼이 더욱더 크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압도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여러분들 안에서만 제한된, 제한된, 어, 어떤 역사만 기다리고 있진 않으신지요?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섭섭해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많은 일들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관계를 한번 살펴보셔라. 예, 예, 꼭 얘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관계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제가 두 가지, 어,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뭐 늘 정답은 뭐 예수님, 하나님, 기도, 말씀, 찬양, 예배 뭐 이렇게, 어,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기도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주되게 관계를, 어, 가지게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은 우리가, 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죠. 그죠? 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어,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맞아요. 관계를, 어, 가져가요. 어, 그런데 우리가 실제적으로는 일 대일 하나님과 일 대일 관계를 굉장히, 어, 놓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 대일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그 관계를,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관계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것은 바로 나의 기도 생활입니다. 자, 첫 번째, 기도 생활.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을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점검할까요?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이, 어, 이렇게 안정적인지, 딱 이렇게 고정된 시간과 장소, 약속된 것이 있는지, 하나님과 하나님과 우리가 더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할 얘기가 정말 많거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짚어볼 수 있는 것이 어, 말씀입니다. 결국 말씀과 기도인데, 자, 첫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 점검하기 위해서 나의 기도 생활을 점검하셔야 된다. 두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 확인하기 위해서 나의 말씀 생활을 어, 확인해야 된다. 사실 말씀을 꾸준하게 잘 읽으시는 어, 성도님들이 결국에는 기도 생활로 흠뻑 젖어 들어갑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관계를 맺어 나가는 통로가 기도라고 한다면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에게 관계를 형성해 나가시는 통로는 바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말씀. 성경 그 자체 이 말씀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화를 거시는데요. 여러분들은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신앙의 단계가 낮을 때는 아, 창세기라는 책이 있구나, 아, 출애굽이라는 책이 있구나, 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셨고, 아, 이렇게 하나님 구원 역사에 이뤄가는구나, 어, 이렇게 초보적인 단계에서 이렇게 성경을 이해할 수 있죠. 어. 그리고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깨닫고 계신가요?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들을 어떻게 이렇게, 어, 이렇게 잘 흡수하고 계신지요? 어. 나이가 많이 들고 예배 생활을 많이 오래 하신 분들은 대부분 어, 아, 저 목사님 저 얘기 할 거 알아. 아, 저 목사님 이 설교에서는 이런 얘기 할 거야. 어, 나 다윗 알고 아브라함 알고 모세 알고 다 알아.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갈망과 열망이 없다니까요. 왜요? 나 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는 경험적으로 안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졸 수 있다? 그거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기보다 어, 하나님 아니까 하나님 하실 일 하고 난 내 할 일 할게요 하고 이렇게 주무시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혹은 오랜 노동 시간을 거치고 주일 아침에 억지로 나왔는데 또 졸음이 오시는 분들을 제가 이렇게 어떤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익숙함 그 자체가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 익숙한 거 굉장히 좋은데요. 익숙하기 때문에 성경에 많은 어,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한 인물들이 보면요, 다 타락하게 돼요. 음. 그 익숙함 때문에 말이죠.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 어, 우리가 참 부족함과 연약함을 늘 하나님한테 고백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어, 계시해 주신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늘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나를 감찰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지, 또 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또 늘 세월이 지날수록 참 성경 육십육 권이 늘 새로워요. 이 말씀이 와, 여기서 이런 말씀이 있었네라는 것도 늘 발견하게 돼요. 보화를 찾는 그 것과 같은 여러분. 아, 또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여기서 짧게 또 지나가도록 할게요. 아무튼 나의 기도 생활과 또 나의 말씀 생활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는 어, 관계의 음, 이렇게 주된 통로이고 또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오시는 그런 주된 통로라는 것이다. 이 안에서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일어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터워지고 단단해지고 견고해진다. 이것이 우리 영적인 성장의 확실한 기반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더 얘기해도 될까요? 음, 새로운 그러면 어, 새로운 신앙을 가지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항상 교회 공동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교회 공동체. 이 교회 공동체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이 편에 이어서 제가 곧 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초반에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이야기가 더 많이 풍부해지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좋은 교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샬롬.